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365쪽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선택할 수 없는 것이 많습니다. 많은 예들이 있겠지만 먼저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은 언제 내가 태어났는가, 또 어디에서 어느 가정에서 태어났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와 뜻에 달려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운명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운명이 아니라 그것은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겁니다. 모세가 태어난 그 시기와 과정도 보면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한 것을 봅니다. 모세 부모의 이름은 아버지는 아므람이었고 어머니는 요게벳이었습니다. 이 가정에는 딸이 하나 있었고 미리암이죠. 그리고 아들 아론이 있었습니다. 이제 셋째 아이를 출산할 즈음이 되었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 당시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점 왕성하게 불어나는 것을 보면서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태어나면 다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 그런 명령을 하게 된 것이죠. 이제 이 아므람과 요게벳이 셋째 아이를 출산할 그 즈음에 이러한 엄청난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 아이가 아들인가 딸인가 그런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출산하고 보니까 아들이에요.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정말 그렇게 춤추듯이 축하해야 될 그 일이 그 가정에는 너무나 큰 아픔과 슬픔과 통곡으로 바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모가 그 아기를 낳은 이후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그 말씀을 우리 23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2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했는데, 사실은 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라고 하는 이 수식은 그 다음 문장에 있습니다. 그 부모가, 그러니까 믿음의 부모였다라는 거예요. 아므람과 요게벳이 이 생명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이 아이를 봤을 때 아름다운 아이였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출애굽기 2장에 의하면 아주 잘생긴 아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외형적으로 잘났다, 내 아들이니까 아주 멋있다, 그런 의미를 넘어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그러한 귀한 생명이 자기들에게 주어졌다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 아므람과 요게벳은 왕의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키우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돌보는데 3개월쯤 지났을 때 아이가 성장하면서 이제 울음소리도 커지고 하니까 더 이상 키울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갈대 상자를 만들고 거기에 이 아기를 넣어서 나일 강물에 이렇게 던져 놓습니다. 사실은 참 가슴 아픈 그런 일이죠. 그 상황을 미리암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 가운데 바로 왕의 공주가 나와서 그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 있는 아기를 보게 됩니다. 보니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거예요. 히브리 아이인 것을 알았지만 자기의 아들 삼아서 이제 왕궁에 데려가서 기르게 되는 거죠. 그때 이 미리암이 공주님 혹시 유모가 필요합니까? 그래, 유모를 데려와라 해서 결국은 자기 어머니, 그러니까 모세에게 있어서는 그 어머니인 요게벳을 데려가게 되죠. 이 요게벳이 그 자기 아기를 정말 젖을 먹이고 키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합니다. 너가 비록 왕궁에 있지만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이 모세가 40년 동안 왕궁에서 지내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24절에서는 모세가 장성했을 때에 이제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인다라는 거죠. 24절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권세를 누릴 수 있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왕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자의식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 백성들이 고난받는 그 현장에 가서 결국은 인간의 혈기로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이것이 탄로가 나가지고 도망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24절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른 사람이 다 부러워하는 자리죠. 성공한 자리예요. 화려한 자리예요. 그런데 이제 때가 되었을 때 그것을 거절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 믿음의 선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화려한 자리, 좋은 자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가 아니라 하면 그것조차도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기를 좋아했다. 그리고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을 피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은 영원한 것이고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은 일시적이고 한시적인 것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26절에 의하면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모를 당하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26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그리고 애굽의 모든 재물, 재화, 비교할 수 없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누가 수모를 당하고 싶겠어요?
모두 애굽의 그 보화, 권력, 권세, 화려함, 또 공주의 아들로서의 그 자리를 지키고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그리스도의 그 수모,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 십자가의 길을 선택한 거예요. 고난의 길을 선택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길이 영원한 길이요, 또 십자가 너머에, 고난 너머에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음을 믿었기 때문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의의 상을 바라봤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있어요. 세상이 화려해 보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고 또 어떤 부귀 영화가 내 손에 잡힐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 정말로 나에게 원하시는 자리가 어디인가? 라고 하는 걸 깊이 생각하면서 그때마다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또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와 고통이 있지만 그걸 선택할 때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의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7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애굽을 떠나게 되었다. 그 애굽 화려한 나라, 대단한 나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가는 겁니다. 그곳에서 살면 더 행복하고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러나 환경을 뛰어넘어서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지요. 28절에 보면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모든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으라. 그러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심판과 죽음이 넘어갈 것이다. 그게 유월절이거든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죠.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고 고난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결국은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믿음으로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삶의 여정에 홍해라고 하는 또 다른 장애물이 앞에 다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르시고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길을 마른 땅처럼 걸어가게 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때로 내 앞길이 막히는 것 같고 홍해와 같은 것들이 정말 우리를 두렵게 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릴 때 하나님께 때가 되면 반드시 그 홍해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갈라지게 하셔서 그 길을 걷게 하는 기적을 맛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모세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한번 잘 비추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때로는 힘겹고 또 장벽에 부딪힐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 삶이야말로 가장 복된 삶이요 영광스러운 삶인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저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 상 주시겠다고 언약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의 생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는 애굽의 왕궁과 같은 그러한 화려한 삶을 꿈꾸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때로는 화려한 자리, 또 우리 세상에서의 성공을 꿈꾸지만 그러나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선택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군복 우리 청년들과 또 지금도 세계 열방에 나가 복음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